네, 오늘부터 본격적인 유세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녁에서 이 출정식을 하면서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반드시 당선돼야 된다는 지지를 호소하고 다닐 계획이고요. 오늘 이곳 강화에 왔습니다. 특히 강화는 우리 국민의힘을 지지를 많이 해주고 또 우리 이번에 인천 선거에 있어서 아주 많은 지지율이 나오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고요. 우리 존경하는 강화 국민 여러분들을 위해서 멸사봉공 열심히 하겠다는 의지를 밝힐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9시에 여기서 출정식을 하는데 많은 분들이 보시고 공감하고 저를 지지해 주시고 국민의힘의 승리, 우리 정부의 승리를 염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